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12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2년 5월 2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5월 2일 월요일, 오늘은 월삭 새벽기도가 있는 날이다. 난 지난주 두 번 새벽기도를 나갔다. 그러나 말씀을 기록하지 못했다. 아니, 더 정확히 기록하지 않았다. 난 여전히 세상에 머물러 있다. 목요일 밤에는 동네에 새롭게 알게 된 술집에서 맥주와 와인을 마시며 술과 음악에 흠뻑 취했다. 때마침 비까지 내려서 너무 좋았다. 그리고 새벽 기도는 가지 않고 주일 예배도 거른 채 세상의 재미에 흠뻑 빠져 또 한 주를 보낸 것이다. 어젯밤 우연히 SBS의 미우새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슈퍼주니어의 최시원 씨가 새벽 기도를 다녀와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걸 보게 됐다. 나도 앞으로 다시 저렇게 살아야겠다 마음먹었다. 그래서 오늘 새벽 4시 50분에 일어나 머리를 감고 세수를 하고 새벽기도에 다녀와 아침을 먹고 일터에 나와 지난 2019년의 일기를 한편 블로그에 올린 후 주님께 기도를 드리고 이 일기를 쓰고 있다. 아침 일찍 나온 사무실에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청소를 해주시는 아주머니께서 나와 계셨다. 인사를 하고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과거 아주 좋은 믿음을 가지고 계셨으나 지금은 교회를 떠나 마음의 중심에만 하나님을 두고 사신다고 말씀하셨다. 조금 전 그분의 믿음을 회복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렸다. 나의 믿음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바란다. 5월 월삭기도회 오늘의 말씀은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셨다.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 말씀이다. 인생의 행복은 결코 넉넉한 소유에 있지 않다. 인간의 참된 행복은 관계에 있다. 불행은 관계의 어그러짐에 있다. 그렇다면 관계가 어그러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 서로 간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자기의 주관을 절대시하기 때문이다. 남녀의 관계만 봐도 많은 다름을 볼 수 있다. 첫 번째, 남자는 경쟁적, 목표지향적인 반면 여자는 수용적, 인격적, 욕구지향적. 달리 말하면 남자는 공격적이고 성공지향적이고 지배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여자는 주관적이고 감성적이다. 두 번째, 남자는 후각적이고 시각적인 반면 여자는 청각적이고 촉각지향적.
세 번째, 남성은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여성은 남성 호르몬이 점점 늘어난다. 네 번째, 남자는 승패가 중요하지만 여자는 화목한 관계가 중요하다. 다섯 번째, 남자의 뇌는 오른쪽 반구가 발달되어서 시공간 능력이 뛰어난 반면 여자는 뇌의 왼쪽 반구가 발달하여 언어적 능력이 뛰어나다. 개와 고양이가 친해지지 못하는 이유는 서로의 신호체계가 다르기 때문이다. 고양이는 꼬리를 세우면 공격을 나타내는 반면 개는 꼬리를 들어 반가움을 표시하기 때문이다. 또 개는 꼬리를 내려 경계를 표시하지만 고양이는 꼬리를 내려 반가움을 표시한다. 생각의 차이를 알게 되면 상대방을 잘 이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상대방을 도울 수 있게 된다. 오늘 말씀에 보면 차이를 인정하지 못해 갈등하는 베다니에 사는 두 자매가 등장한다. 예수님께서 자주 찾으시는 나사로의 집에 사는 나사로의 두 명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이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을 찾아주신다는 것이 한없는 기쁨이었다. 마르다가 예수님께 드릴 음식 준비로 분주할 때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다. 이때 마르다가 이렇게 말한다. 40절 말씀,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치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차이를 볼 수 있는데 앞서 말한 남녀의 차이처럼 마르다는 남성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고 현실적이고 실제적이다. 그러나 마리아는 매우 사색적이었다. 이것이 옳고 그름의 문제라고 말하기 힘들다. 왜냐하면 예수님께는 음식을 만드는 마르다도 필요하고 말씀을 들어드릴 마리아도 필요했기 때문이다. 두 자매의 모습을 보며 극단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일하는 것보다 말씀을 듣는 것이 옳다라기보다는 마르다는 봉사에 대한 교훈을, 마리아는 예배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다. 동생을 책망하고 심지어 예수님께 불평을 늘어놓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41절, 42절 말씀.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주님을 위한 봉사임에도 마르다의 마음속에는 염려와 근심이 있었고 마리아의 행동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나아가서는 주님께 마리아를 책망하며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마르다에게는 세 가지 문제를 찾아볼 수 있다. 첫 번째, 심리적 동기. 마르다는 마리아에게 조용히 가서 이야기할 수도 있는 문제였다. 그러나 그녀는 공개적으로 마리아를 채근했다. 그 이유는 한마디로 자기를 알아달라는 것이었다. 40절 말씀에 보면 마르다는 나라는 단어를 세 번이나 사용한다. 내 동생, 나 혼자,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두 번째, 신학적 동기. 마르다는 주님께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가 없다. 우리도 중심이 자기에게 있으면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된다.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봉사에 관한 마르다의 실천은 본받을 만하다. 그러나 그 속에 관심의 초점이 자기 스스로에게 있었다. 아이언사이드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려면 그 물의 온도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 세 번째, 신앙적 동기. 마르다는 봉사 이전에 주님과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망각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함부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심지어 하나님께까지 원망을 돌리는 사람들의 특징은 주님과의 개인적 교제가 없는 사람이다. 언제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자기 자신을 깊이 돌아보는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 사람은 남을 비난할 겨를도 없고 마음도 없다. 말씀의 거울 앞에서 늘 자신을 돌아보고 있기 때문이다. 설령 다른 사람의 흠을 본다 해도 그 흠을 입술로 옮기지 않고 그를 위해 기도한다. 말씀 중심이 아닌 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마르다 같은 반응을 보이며 살아간다. 외적으로 나타나는 일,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사람 앞에 나타내기를 좋아하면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감추고 있지를 못한다. 봉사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채워야 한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 피곤함, 짜증, 불편, 갈등이 생기는 이유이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하였다고 주님께 칭찬받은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 마리아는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여인. 두 번째, 마리아는 일 중심의 신앙인이 아닌 말씀 중심의 신앙인으로 사는 여인. 세 번째, 육적이며 일시적인 것보다 영원한 것, 신령한 것에 더 가치를 두고 사는 여인. 잘못된 열심은 남을 비판할 수 있고 심지어 그런 사람을 가만히 두고 계신다고 주님마저 야단치는 사람이 된다. 다른 것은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이 아니다. 요즘 새벽기도 말씀을 받아 적으며 느끼는 건데 예전에 어떻게 말씀을 다 받아 적었는지 모르겠다. 물론 녹음을 해서 놓친 부분을 다시 들으며 기록을 했지만 요즘은 도통 말씀을 따라 적기가 힘들다. 이 또한 내가 주님과 가까이 교제하지 못함에서 오는 일이겠지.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른 것과 틀린 것을 잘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틀린 것 또한 어디까지나 나의 틀림을 바로 알고 불편해하고 정죄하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나의 충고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바로 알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